좀 해주세요.
아이고, 살벌하다, 살벌해.
우리 아버님 화나시는 거 아니시죠?
아버지 살벌해. <laughs>
화풀이 하시는 거 아니시죠?
아이고, 완전, 아이고, 각도기 다 무너졌어.
와, 우리 아버님 팀 벌써 꽉 차버렸네.
파워, 파워. <laughs> 이야, 완전히 불도저야, 불도저.
우리 아버님 팀 벌써 꽉 차. 야, 우리 아버님 팀, 아니 벌써 빠르셔.
불도저, 불도저.
자, 아버님 팀 그만.
<laughs> 와.
그만. 차이가 열 배는 나버려.
<laughs> 아.
맞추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아, 그래도 아이고, 자, 아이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 어르신 같이 하셔. 바로 막 무조건 차지 말고. 자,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천천히 하세요. 공 많아요. 천천히 하세요. 자, 우리 어째 우리 빨간 팀이 좀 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우리 빨간 팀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째 세 배는 차이 납니다. 자, 우리 초록팀 만세. 둘, 호흡을 잘 맞춰봐 주세요. 호흡 잘 맞춰봐 주세요.
야, 이봉순 어르신 잘한다.
자, 잘하신다. 어, 생각보다 박빙입니다. 생각보다 박빙이에요, 지금. 자, 어, 생각보다 경기가 치열합니다. 자, 누구 하나 잘하는 팀이 없어요, 지금. 자, 영차, 영차. 자, 잘하세요.